Heavenly Farmers TV 김영성입니다. 9월이 셋째 주일 아침입니다. 아침의 첫 빛이 세상에 닿는 순간입니다. 어둠을 뚫고 솟아오르는 태양은 마치 새로운 희망을 약속하는 것 같습니다. 고요했던 산은 서서히 그 모습을 드러내고 밤새 머물렀던 안개는 빛을 따라 천천히 사라집니다. 오늘 하루는 어떤 이야기를 품고 있을까요? 아직은 아무것도 정해지지 않는 깨끗한 페이지처럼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합니다. 어제 힘들었던 일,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걱정들은 밤 공기와 함께 저 멀리 보내버리고 이 아침이 주는 긍정적인 에너지로 새롭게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. 힘차게 떠오르는 태양처럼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가 빛나기를 바랍니다. 작은 한 걸음이라도 내딛는 용기, 그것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테니까요. 세상 모든 것에 생명력을 불어넣는 아침 햇살처럼 여러분들의 하루도 활기차고 따뜻하길 응원합니다. 될 수 있으면 교회도 한번 가보시고요. 우리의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, 이 주일에 굉장히 뜻깊은 일이라 생각됩니다. 새로운 시작을 축복하면서 오늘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